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2월 14일 국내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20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국내 경기 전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두세 경기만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팀넘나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2월 14일 화요일 19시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서울 SK나이츠와 KT 소닉붐의 시즌 5번째 맞대결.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는 양팀이 2승 2패로 상대전적 동률. 자, 올 시즌 강한 SK 상대로 KT가 잘 비볐는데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오늘의 SK도 강한 SK일까요? 그러기에는 최준용이 빠지는 SK입니다. 자, 1, 2주 결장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KT가 욕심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최준용이 있었다면 그간 상대전적 비벼서 할만했던 것과 별개로 통곡의 벽, 원희 때문에 전 자동으로 SK 승리를 봤을 겁니다. 존스가 외인 수비가 아주 헐거운 편인데 원희한테 특히 자동문 수준으로 열어주거든요. 근데 뭐 최준용이 없으니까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뭐 존스가 외인 수비가 헐겁다고 표현했는데 원희도 뭐 크게는 다를 바 없는 상황에, 그런 상황에서의 하윤기의 존재 전 부각될 수 있다고 보고, 이 남은 자원들 뭐 상쇄하고 상쇄해도 결국에는 양홍석이 튀어나올 느낌입니다. 자, 요 부분 양홍석 이쪽이 이 부분에서 크랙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즉 상대 림 근처 리바운드 가담을 보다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는 뜻이고, 자, 원희 제외하고는 최준용이 팀 내 리바운드 2위였어요. 리바운드 가담을 보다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는 뜻이고, 그와 동시에 SK 속공 전개를 막아낼 수 있음을 예상케 하는데요. 자, SK 역시 모비스와의 3위 쟁탈전을 앞두고 홈에서 게임 내주기 싫겠지만, 예, KT 역시 뭐 장판이랑 DB와 6위 턱걸이 경쟁하는 상황. 자, 현재 4일간 3경기 치르는, 자, 3 in 4. 4일간 3경기 치르는 빡센 경기를 치르는 SK 상대로 활동량에서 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렇게 경기 내용 어느 정도 예상하고 배당까지 고려했을 때 2.13 역배당. 내용은 좋은데 배당은 역배당? 저는 틀리더라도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승패 예상이 아니고 배팅이니까요.
자, 2월 14일 화요일 19시 수원 실내체육관에서 펼치는 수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와 김천 한국도로공사 IPS의 시즌 5번째 맞대결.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 현건이 3승 1패로 상대 전적 우위. 자, 이쪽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소개 안 드렸지만은 남배 항공대 손보랑 상대 전적이나 흐름 면에서는 좀 비슷하네요. 자, 위기의 현대건설. 대한항공과는 결이 좀 다른 것이 공백 이슈가 보다 두드러지잖아요. 자, 지금 커리어 하이인 리베로 김연견에, 그리고 이번 시즌 잘하는 데다 뭐 코트 안팎으로 분위기 이끌어줄 수 있는 레프트 황민경, 그리고 뭐 용병 자리는 뭐 채워지긴 채워졌지만 지금 적응 상태로는 황연주보다 마냥 낫다고 볼 수 없는 상태인 몬타뇨. 자, 여기에 시즌 초반에 불안 요소, 시즌 초반에 현대건설 좋지만은 불안 요소가 뭐였어요? 바로 체력 이슈죠. 시즌 초반에 불안 요소가 드디어 터집니다. 체력 저하. 특히나 포지션으로 보면은 어느 팀보다 세터 교체가 안 되는 팀이라 김다인 진짜 힘들어 보이죠. 자, 현건이 그래도 올 시즌 3연패까지는 올 시즌 안 갔다. 자, 홈승률 쩌는 현건이다. 이런 내용도 솔직히 좀 무색합니다. 왜 무색해졌냐면은 저는 페퍼와의 옥곽 경기로 인해서 특히나 마음이 조금 더 동하더라고요. 때문에 제가 이거 남자 배구 프리뷰에서도 말씀드린 내용인데 분명 이 배구 흐름이 정배로 추세 전환되는 타이밍이 오긴 올 거예요. 그간 역배는 확률이 더 낮은 건데 더 낮은데 더 많이 떴어요. 그렇다면 분명히 이것도 흐름이에요. 추세는 분명히 전환돼요. 정배로 추세 전환되는 타이밍은 분명히 올 테지만 현재 현건 정배를 잡기보다는 도공에 더 나은 배당, 심지어 프랭거로도 1.51 놔주는 도공 사이드 저는 많이 땡기거든요. 자, 분명 배구에서 1.68 대 1.85면은, 예? 이런 배당 잡힌 경기면은 1.68 배당이 배당에 비해 꽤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통계적으로 58% 들어오는 이런 배당이라고 보면 되는데, 근데 핸디 2.11 대 1.51에서 1.51 정배는 더 잘 들어왔어요. 그간 65% 들어온 배당입니다. 좋죠. 예. 자, 최근의 흐름에서 현건보다 도공. 자, 흐름에서 현건보다 도공.
그리고 배당도 현건보다 도공. 그리고 예상 게임 내용? 자, 제가 이 공백이 어떻게 작용될 것이냐 설명드리자면은, 자, 몬타뇨가 서브 못 받고 정지훈도 서브를 못 받는 상황에서 이 김연견의 공백, 이는 즉 수비가 어려울 것임을 예고하는데, 수비가 안 되면은 2단이 안 되고 2단이 안 되면 양효진을 못 쓴다는 것. 이렇게 연쇄적으로 오는 거거든요. 항상 직전 경기에 양효진이 안 풀린 거는 단순히 기복뿐만이 아니라 이런 요소들과 체력 저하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이 맞물린 거죠. 우연이 아니고. 냉정히 지금 맞대결에서 탑독은 도공이에요. 네? 도공. 탑독이 받는 역배당, 저는 가치를 느끼죠. 자, 경계되는 것이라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새 역배 대세인 판에서 오늘 남배나 여배나 누가 봐도 역배 좋아 보이게 만들어 놓고 보기 좋게 터트려 버리는 거. 저는 주장 얘기 진짜 안 하는 거 아실 텐데 다 터지면은 오늘은 진짜 얘기할지도 모르겠어. 아, 주작 아니냐고. 제가 여지껏 그런 적이 없는데 얘기할지도 모르겠어요, 오늘은. 자, 이상으로 프로토 20회차 2월 14일 국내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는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국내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